안녕하세요. 유니크티비의 이성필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인도를 받는 은혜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마가복음 십 장 십오 절 말씀. 신앙은 다만 받는다는 데에 있습니다. 은혜는 주님으로부터 받는 것이지 목사로부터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목사에게서 받지 않았다고 불평을 말하는 것은 사리에 어긋나는 일입니다. 당신의 과거에 어떤 잘못된 일이 있었다 해도 주님은 그것을 은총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주님의 은혜를 받은 당신이 목사의 험담을 하는 것은 이제 그만두십시오. 목사를 나쁘게 이야기하고 당신을 피해자로 만드는 것이 당신에게 과연 무엇을 가져다 줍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잃게 될 뿐입니다. 저를 회개하고 십자가의 은혜를 받으십시오. 삼월 십오일 오늘의 말씀은 받는다 였습니다.